아, 오늘 즐거운 토요일인데 주말마다 사실 투어를 좀 가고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태풍 다나스인가? 아, 그것도 좀 어, 올, <clears throat> 태풍이 오고 있다고 하고 지금 여기도 비가 좀 내리고 있어서 오늘은 어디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세차하러 가려고요. 비 오는 날 세차하러 간다 그러면은 다들 이상하게 생각하시겠는데 그동안 한 주간 <clears throat> 쌓여있던 먼지 좀 털어주고 그 다음에 이 벌레, 벌레 자국 좀 없애려고요. <laughs> 한참 세워놓고 출발하려고 하면은 좀 시동이 꺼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주차장에서 나갈 때는 모드를 어반 모드로, 어반 모드로 예, 맞춰놓고 주차장을 탈출합니다. 지금 밖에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솔직히 너무 많이 오면은 다시 돌아와야 되겠죠? 지금 정도 오는 거면은 뭐 일단 한번 나가보자고요. 비 오는 날, 태풍 올라오는 날 세차라니! 아, 일단 커피 좀 마시고 싶네요. 눈 뜨자마자 세수하고 양치하고 바로 나왔거든요. 좀 더 늦으면 비 더 올까봐.
있긴 있네. 그래도 들어가는 차가 저 앞이거든요. 저 다니는 세차장이. 원래 지, 저희가 날이 맑고 세차 잘 되는 날이면은, 아우, 제가 그 다른 세차장이 한 군데 더 있습니다. 예. 저는 날 좋은 날 여기 안 와요. 예. 진짜 세차해야 되는 날 여기 안 와요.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어, 날 좋은 날 가는 예비 세차장이 따로 있어요. 예. 여기, 여기가 첫 번째, 여기가 두 번째. 근데 여기, 저는 여기가 더 좋아요. 왜냐면 여기 커피숍이 있거든. 뚜루. 차 완전 없다. 대박이죠? 내 세상이거든. 내가 원한 게 바로 이거거든. 제가 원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 여유롭지 않습니까? 들어오네. 그래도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네. 용작입니다. 음, 있어. 어, 지갑 안 가져온 줄 알고 깜짝 놀랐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아, 이건 아니다. 넣어놓고, 네, 예비 세척. 저, 오, 예비 세척으로 그냥 싸주니.
외비 세차 고압수로 약간 위쪽으로 해가지고 쏴줍니다. 기본적인 먼지, 흙탕, 뭐 흙탕물 튀긴 것들, 이것도 다 깨끗하게. 이 벌레 죽을, 벌레 사체들이요, 잘 안 떨어져요. 너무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까이서 쏴주면 좀 떨어지긴 하는데, 제 거는 이거 뭐야, 전체 피피에프가 돼 있어가지고 너무 세게 가까이서 쏘면, 너무 세게 쏘면은 피피에프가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쏴주고요. 그 다음에 거품, 스노우 거품 해놓고 벌레를 좀 닦아줍니다. 여기서 더 오래 했죠? 오래 걸려요, 이게. 그러면 스노우 폼을 아낌없이 뿌려줍니다. 아낌없이. 오! 뿌리다 보니까 끝났네. 금방 끝나요. 이 부분 있죠? 벌레들이 있는데. 여기랑 닦아줘. 벌레가 싫어요. 아, 얘네들이 세차, 나 굳이 그렇게 깔끔하게 맨날 매일 하는 사람 아닌데, 이 벌레 새끼들 때문에 맨날 세차하게 돼. 생각보다 비가 많이 안 와요. 지금 여기 천장도 다 열어놨네. 어, 이게 바뀌었구나. 그래. 손부터 좀 닦고요.
오, 쎄, 쎄. 네, 왁스는 피피에프가 돼 있어서 그 위에만 살짝 해주는 거예요. 네. 이게 크게 뭐 왁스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clears throat> 아, 태풍 올라오는 비 오는 날 주말 세차 끝. 어, 여기가 <clears throat> 걸레 빠는 곳인데요. 제가 이거 아까 그 스노우폼 뿌려놓고 막 닦았잖아요, 걸레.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제 그 스노우폼 저 뭐야 세차 그 마무리 하려고 놓고 갔는데 누가 빨아놨어요. 대박.